여기는 경주터미널 건너편 수도산 가는 벚꽃 터널입니다. 오늘은 3월 28일 벚꽃이 갑자기 이틀 만에 피어버렸습니다. 어제 활짝 피었습니다. 지금은 조금은 덜 피었지만 그래도 군데군데 이 정도면 정말 많이 피었습니다. 이번에 홍매화가 늦어서 벚꽃도 늦을 줄 알았는데 갑자기 25도를 한 3일째 25도이더니 벚꽃은 활짝 피었습니다. 근데 지금은 여기가 수도산인데 여기가 제일 사실 빨리 핍니다. 시내도 피었습니다. 아마 여기 좀 덜 핀 곳도 있는데 전체적으로 이 정도면 정말 많이 피었습니다. 일단 저기 가까이도 가보고 그리고 보문단지를 올라가 보겠습니다. 예전에 아주 아주 예전에 추울 때는 보문단지가 여 시내보다 일주일 늦었는데 몇 년 전부터는 같이 피었거든요. 근데 원래는 아마 좀 늦을 것 같은데 일단 수도산 가까이 벚꽃 터널 구경하고 보문단지도 올라갑니다. 와, 벚꽃이 폈습니다. 벚꽃이. 오늘은 3월 28일 경주시 벚꽃 현황, 개화 현황 알려드립니다. 오늘은 3월 28일 금요일입니다. 와, 벌써 폈어요. 노랑. 원래가 꽃이 다 늦었는데 벚꽃은 늦지 않았습니다. 오, 신기해, 신기해. 날씨가 25도를 한 3일째 최고 온도로 올라가더니 이렇게 벚꽃이 갑자기 확 펴버렸습니다. 와, 지금 만개 수준입니다. 근데 오늘은 어제 비가 약간 내렸다고 해서 좀 살살한 날씨입니다. 그렇지만 이렇게 살살한 날씨면 벚꽃이 오래 갈 것 같습니다. 너무 갑자기 덥더니 와, 벚꽃이 이렇게 폈어요. 여기가 정말 이쁜 곳입니다. 여기는 활짝 폈습니다. 아휴. 오늘 날씨가 흐려서 꽃이 예쁘게 보이지는 않습니다. 아, 그게 좀 아쉽네. 아, 멋져요. <laughs> 여기 너무 예쁜 곳, 너무 좋아하는 길입니다.
차를 타면서 드라이브 삼아 저렇게 걷는 분들도 많지만 차로 이동하면서 저는 자주 오는 곳, 벚꽃만 피면 거의 뭐 자주 옵니다. 여기가 최고입니다. 최고. 너무 예쁜 곳. 아, 오늘은 원래는 진짜 개나리와 함께 같이 피어서 더 예쁩니다. 멋진 길 영상에 담아봅니다. 오, 개나리도 예뻐요. 무열왕릉 가는 길입니다. 여기도 많이 폈어요. 여기는 한 70%? 60에서 70% 폈다고 보면 맞습니다. 글쎄, 이게 보는 눈에 따라서 다들 프로테지가 다르더라고요. 신랑하고 제가 보는 눈이 달라요. <laughs> 저는 적게 말하고 신랑은 많이 얘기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영상으로 보시면서 판단하시면 될 듯 합니다. 오늘도 만약에 날씨가 확 온도가 높았으면 정말 이거 활짝 다 폈을 텐데 오전과 오후가 다릅니다. 온도 높을 때 보면. 근데 오늘은 좀 쌀쌀한 날씨여서 오전이나 오후나 같이 크게 별 차이가 없을 듯 합니다. 예쁘다. 대릉원 돌담길입니다. 와, 여기도 폈어요. 많이 폈습니다. 거의 7, 80% 폈습니다. 우와, 며칠 완전 저 이틀 전에 왔는데 하나도 안 폈거든요. 아, 3일 전인가? 근데 지금 와요. 이렇게 어째 갑자기 피는지. 진짜 온도에 민감하네, 벚꽃이. 아, 여기는 좀 덜 피었지만, 와, 이 정도면 정말 많이 피었습니다. 대박, 대박인데요. 대박. 예쁩니다. 기와 담장에 벚꽃에 너무 예쁜 곳, 꼭 와봐야 하는 곳은 세 군데 <laughs> 꼭 옵니다. 자주 옵니다.
선덕여고 옆입니다. 여기도 지금 와, 여기도 너무너무 예쁜 곳. 여기도 지금 거의 7, 80% 만개 정도는 아니고 7, 80% 폈습니다. 와, 멋져 멋져. 여기는 보문단지 올라가는 숲머리입니다. 여기는 저 시내보다는 조금 덜 피었습니다. 와, 60%라고 해야 되나 50%라고 해야 되나 <laughs> 많이 덜 피었어요. 시내하고 조금 다릅니다. 항상 보문단지가 조금 늦습니다. 요즘은 별로 요 근래는 와, 여기는 거의 안 피었어요. 여기는 한 20%, 20%, 30% 정말 많이 안 폈네요. 야, 여기는 지금이 근데 온도가 오늘 최고 온도가 14도입니다. 일요일까지 춥습니다. 14도, 12도 이러면은 꽃이 안 펴요. 25도 올라가야 이 벚꽃이 확 핍니다. 근데 일요일까지, 월요일까지 추운 것 같아요. 지금 진짜 보문단지 벚꽃은 다음 주가 최고일 듯 합니다. 여기는 <laughs> 동궁원 옆입니다. 아예 안 폈습니다. 와, 여기는 아예 그냥 10% 정도. 나무마다 조금씩 다르지만 아주 아주 예전에는 보면 경주 시내와 여기 보문단지가 벚꽃 피는 시기가 일주일 차이 나고 이랬어요. 그때는 많이 추워서 그랬는 것 같은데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이제는 같이 피고 이러던데 원래는 차이가 납니다. 수도산은 거의 80% 폈다면 연 지금 10% 폈어요. 이만큼 차이가 나네. 보문단지는 글쎄 다음 주, 그 다음 주도 좋을 듯 한데 또 모릅니다. 온도가 갑자기 25도를 며칠 유지하면 이 벚꽃은 확 피더라고요. 꽃의 전문가가 되어가는 것 같습니다. 나무마다 조금은 다르지만 10%에서 20% 폈습니다. 아유, 여기도 보문시시 옆, 하하, 거의 안 폈어요. 거의 안 폈습니다. 여기는 보문 수상 공영장입니다. 여기도 아예 안 폈어요. 아예 안 폈어요. 아예. 난호텔 뒤쪽입니다. 여기 아직 <laughs> 아예 안 폈어요.
동궁원 옆입니다. 보문에서 시내로 가는 내려오는 길입니다. 진짜 많이 안 폈어요. 여기는. 어째 이래도 시내랑 다른지 완전 안 핀 곳도 있고 10% 20% 폈습니다.